카 익스테리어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놀라운 신형 픽업 중 하나인 2026 쌍용 4WD 픽업 트럭을 소개해드립니다. 이번 모델은 브랜드의 새로운 방향성을 보여주는 모델로 거친 오프로드 주행부터 장거리 주행, 최신 기술까지 모든 면에서 시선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강력한 신형 모델을 천천히 둘러보며 어떤 특징들을 갖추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공격적인 전면 디자인입니다. 쌍용은 이번 2026 모델에서 더욱 과감하고 확실한 정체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그릴은 한층 넓어지고 두꺼운 메쉬 패턴으로 채워져 강인한 느낌을 줍니다. 트림에 따라 피아노 블랙 광택 마감 또는 견고한 무광 메탈릭 코팅이 적용되어 실제로 충격에도 강해 보이는 인상을 줍니다. 헤드라이트는 위쪽과 바깥쪽으로 날카롭게 치켜 올라가 마치 도전장을 내미는 듯한 눈빛을 형성합니다. C자 형태의 LED 주간주행등과 adaptive 매트릭스 LED는 야간에도 뛰어난 시인성과 프리미엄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아래쪽에는 넓은 skid plate가 자리잡아 오프로드 성능을 암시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해보면 실용성을 넘어 근육질 디자인을 강조했다는 것이 바로 느껴집니다. 각진 휠 아치는 트럭의 체격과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키며 17인치 또는 18인치 옵션 휠은 4WD 모델의 강인함을 잘 살려줍니다. All-terrain 타이어는 진흙, 자갈, 오프로드 환경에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면서도 고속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차체의 캐릭터 라인은 앞 펜더에서 뒤쪽까지 매끄럽게 이어지며 트럭을 더욱 길고 스포티하게 보이게 합니다. 사이드 미러는 방향 지시등이 통합되어 있으며 상위 트림에서는 열선과 전동 조절 기능이 제공됩니다. 이제 픽업의 핵심인 적재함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모델의 적재함 공간은 휠 하우스 사이 폭이 넓어지고 적재 높이가 더 깊어져 큰 짐도 쉽게 실 수 있습니다. 테일게이트는 부드럽게 내려오는 댐핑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상위 모델에서는 전동 보조 기능도 탑재됩니다. 적재함 라이너는 스크래치 방지 코팅으로 강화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고정형 tie-down point와 슬라이딩 훅 옵션으로 어떤 짐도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LED 적재함 조명과 12V 전원 소켓도 실용성을 높여줍니다. 후면 디자인은 깔끔하면서 현대적인 느낌을 강조합니다. 세로형 LED tail lamp는 직선으로 떨어지는 라이트 바를 통해 강렬한 후면 시그니처를 완성합니다. 양쪽에 마련된 스텝은 적재함에 올라갈 때 큰 도움을 주며 후방 카메라는 손잡이 위에 숨겨져 있습니다. 프리미엄 트림에는 카메라 워셔 기능이 포함돼 오프로드 주행 중 진흙이 묻어도 깨끗한 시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엔진 역시 최신 사양으로 다시 설계되었습니다. 기본 엔진은 정숙성과 부드러움을 강화하면서도 강한 토크를 제공하는 2.2리터 터보 디젤이며, 새롭게 추가된 2.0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은 더 빠른 반응성과 정숙한 주행을 원하는 고객에게 적합합니다. 변속기는 6단 수동 또는 업그레이드된 8단 자동 중 선택할 수 있어 운전자 선호에 맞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픽업의 진짜 강점은 4WD 시스템입니다. 2H, 4H, 4L 선택 모델 탑재해 어떤 환경에서도 즉시 대응할 수 있으며, 저속 기어는 가파른 오르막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Hill descent control, 지형 관리 시스템, 그리고 trim에 따라 잠금 differential도 적용되어 진정한 오프로드 실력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쌍용이 얼마나 큰 변화를 시도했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전 모델이 내구성 중심이었다면 2026 모델은 여기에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대시보드는 수평 구조로 넓어 보이며 중앙에는 최대 12인치 터치스크린이 자리 잡아 wireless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인터페이스는 더 부드럽고 오프로드 주행 정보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전용 화면도 포함됩니다. 공조장치는 물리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어 주행 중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dual zone 공조는 빠르고 정확한 온도 제어를 제공합니다. 시트는 두툼하고 지지력이 좋아 장거리 운전이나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trim에 따라 내구성 좋은 fabric부터 고급 leatherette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후석 공간도 여유로워져 다리를 더 편히 뻗을 수 있으며 등받이 각도도 개선되어 장시간 탑승 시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뒷좌석에는 air vent, USB 포트, 그리고 다양한 수납 공간이 갖춰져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기술과 안전사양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후방 교차 경고, 그리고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등 다양한 ADAS 기능을 제공합니다. Trailer sway control도 추가되어 견인 시 안정성을 높여주며 작업 현장이나 긴 여행에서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주행 감각은 이전 세대 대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Leaf spring 구조는 유지하면서도 서스펜션 튜닝을 조정해 적재 능력을 유지한 채로 승차감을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고속 주행에서 안정감이 강화되었고 오프로드에서는 서스펜션 스트로크가 충분해 거친 지형에서도 충격을 덜 전달합니다. 스티어링도 개선되어 코너링이나 협소한 길에서의 조작감이 더 자연스럽고 정확합니다. 종합적으로 2026 쌍용 4WD 픽업 트럭은 브랜드가 단순히 뒤따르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강력한 외관, 신뢰할 수 있는 powertrain, 고급스러워진 실내, 그리고 향상된 기술과 편의 기능까지 어느 하나 소홀히 하지 않은 완성도 높은 모델입니다. 모험을 즐기는 운전자든 작업 현장에서 쓰기 위한 실용적인 트럭을 필요하든 혹은 단순히 믿을 수 있는 픽업을 찾는 사용자란 누구에게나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익스테리어 채널이 소개한 2026 쌍용 4WD 픽업트럭 워크어라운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